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아야 된대요. 우선 얘 관찰해 볼게요. 얘 기울기 얼마입니까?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. 자, 얘 기울기는 3분의 2. 기울기 다르니까 이 두 직선은 한 점에서 만나겠죠. 기울기 다르니까. 자, 그래서 자, 한 직선 마이너스 2분의 1 하나 그려볼게요. 요렇게 하나 그리고, 자, 얘가 x 더하기 2y는 4예요. 기울기 3분의 2인 것도 하나 그릴게요. 자, 파란색으로 그릴까? 얘는 요렇게 그렸어요. 얘가 2x 마이너스 3y는 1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 직선은 a가 정해지지 않았어요. 근데 이 직선이 어떻게 지나가면, 봐봐요. 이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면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근데 삼각형을 이루지 않아야 된대요. 그러려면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려면 요 점을 지나는 거야. 이렇게 숑 하고 이렇게. 그럼 삼각형 안 만들어지겠죠. 첫 번째, 자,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케이스, 그쵸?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케이스. 교점 지날 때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고요. 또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, 봐봐요. 또 직선이 지나가는데 이렇게 평행해봐. 무슨 기울기가 같아요. 평행보다는 기울기가 같다라고 할게요. 왜냐면 이렇게 일치해도 기울기가 이렇게 같아도 뭐야? 삼각형 이루지 않은 거니까. 기울기가 같으면 되겠다. 그쵸? 기울기가 같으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겠네요. 여기도 마찬가지. 얘랑도 기울기가 같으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겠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래서 두 번째는 어떤 케이스야? 기울기가 서로 같을 때, 기울기 같을 때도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부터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요 교점은요, 이거 연립해 주시면 되겠죠. 이거 연립하는 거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보세요. 자, 이거 연립을 해보시면 얼마가 나오냐면 이 두 직선의 교점이 2,1이 나와요. 2,1. 됐습니까? 연립은 할 수 있겠죠? 자, 그러면 이 직선이 2, 마이너스 1을 팡 하고 지나면 그때 a를 찾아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자, 여기 x자리에다가 2 집어넣은 거 2a, 그 다음에 y자리에다가 1 집어넣은 거 1은 0. 이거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. 이렇게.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? 그 다음, 자, 이번에는 어떤 케이스야? 교점이 아니라, 자, 요렇게 지날 때, 이렇게 얘랑 평행할 때 얼마야? 기울기가 3분의 1 때. 여기서 기울기는 어떻게 되죠? 이 기울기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. Y는 마이너스 ax니까, 아, 기울기가 마이너스 a인데 얘가 3분의 2면 기울기가 얘랑 같아지는 거죠. 이해됐어요?
요 빨간색 직선 얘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a잖아. 마이너스 a가 3분의 2랑 같을 때, 또는 마이너스 a가 뭐랑 같을 때? 마이너스 2분의 1 얘랑 같을 때, 그쵸? 마이너스 2분의 1과 같을 때. 자, 그래서 여기서 a 값은요 마이너스 3분의 2고요. 여기서 a 값은 2분의 1 나오겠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모든 a 값의 곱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기 2분의 1 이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빵빵 되니까 얘는 6분의 1이에요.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.